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십육 강부터 삼십 강까지의 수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해볼까요? 그럼 이십육 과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팔 페이지 펴주시고요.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日本人の友達が欲しかった。日本人の友達が欲しかった。 일본인 친구를 갖고 싶었어 라는 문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외국인 친구를 원하시나요? 저는 일본어 외에도 외국어 공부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요새는 어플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여행지 가서 어느 정도 소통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텐데 우정을 쌓아간다고 생각한다면 아무래도 기본기는 알고 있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말을 할 줄 안다는 건 자신감이자 또 자산이 되기도 하고 그 사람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자, 그럼 문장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日本人の友達에서의 日本人 이게 바로 일본인, 일본 사람이란 뜻이고요. 상대를 높이고 싶어서 존경어를 쓴다면 일본 분이라는 표현으로 대신할 수 있겠죠. 그때는 日本の方,日本の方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 뒤에 나오는 友達 이건 아시다시피 친구고 마지막 술어형 欲しかった 이게 바로 오늘 공부하게 되는 새로운 반말체 이형용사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지난 이십오 과에서는 높임체 이형용사 과거형이었어요. 그래서 잘 보면 그냥 です가 생략된 형태이긴 한데 다시 한번 문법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欲しかった 이게 갖고 싶었다, 원했다 라고 하는 과거형이기 때문에 기본형을 알고 있어야겠죠. 기본형이 欲しい, 欲しい입니다. 이로 끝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형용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앞에는 보통 조사 が를 써서 何々が欲しい,何々が欲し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欲しい의 어간, 다시 말해서 이를 뗀 형태가 欲しい, 그 뒤에 과거의 의미를 갖는 かった가 붙어서 欲しかった,欲しかった 이게 갖고 싶었어, 원했어 라는 의미를 갖는 과거형이 되는 겁니다. 사실 여기다 그냥 です만 붙여주면 높임체가 되는 거죠. 日本人の友達が欲しかった 일본인 친구를 갖고 싶었어, 원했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럼 바로 응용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구 페이지 펴주시면요. 스마트폰이 갖고 싶었어. 나 스마트폰을 원했어. 자, 이때 스마트폰을 뭐라고 하느냐? 스마트폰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줄여서 スマホ, スマホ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뒤에 갖고 싶었어. 아까 공부한 그냥 과거형 쓰면 되니까 맞아요. 欲しかった만 붙여서 スマホが欲しかった,スマホが欲しかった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문장도 바로 만들어 볼게요.
혼자 있을 시간을 갖고 싶었다. 어, 조금 자연스럽게 바꾼다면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했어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굳이 필요하다라는 단어를 몰라도 갖고 싶었어, 원했어 이 欲しい를 가지고 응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혼자 있는 시간, 혼자가 뭡니까? 혼자가 一人예요. 시간은 時間이죠. 그래서 一人の時間 이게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뒤에 欲しかった만 붙여주면 되니까 一人の時間が欲しかった,一人の時間が欲しかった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너무 잘해주셨어요. 우리 평소에도 뭘 갖고 싶어 아니면 뭐가 갖고 싶었어 이런 말 쓰고는 하잖아요. 그래서 어, 단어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 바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응용을 하고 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옛날에 정원 딸린 집을 원했어. 그런 집이 갖고 싶더라. 조금 기니까 그냥 정원을 갖고 싶었다, 정원을 원했다라는 표현으로 바꿔볼게요. 정원이 바로 庭입니다. 庭. 그러면 庭が欲しかった,庭が欲しかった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거고요. 어, 저는 이제 똥손이어가지고 뭔가 손재주가 있고 이런 사람들이 정말 부러웠거든요. 뭐 지금도 부럽긴 하지만 어, 어떤 재능을 원했다, 재능을 갖고 싶었다. 이때 재능이란 단어만 알고 있으면 되니까 才能,才能라는 것만 써서 才能が欲しかった,才能が欲しかった 재능을 갖고 싶었다. 그런데 어떤 재능인지 밝혀주고 싶다면 才能 앞에 땡땡 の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ピアノの才能が欲しかった. 그럼 피아노 치는 재능을 원했다는 거고요. 勉強の才能が欲しかった. 그러면 공부를 할 줄 아는, 공부의 재능을 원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어, 아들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고모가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옛날에 딸을 원했었어. 딸이 갖고 싶었어. 이런 말씀을 하시곤 했는데 그것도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딸이 娘가 돼요. 그래서 娘が欲しかった,娘が欲しかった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너무 잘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팔십 페이지 펴주시고 이십칠 과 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北海道と沖縄とどちらが良かったですか?北海道と沖縄とどちらが良かったですか? 홋카이도랑 오키나와랑 어느 쪽이 좋았어요? 라는 비교 표현입니다. 홋카이도, 오키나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본 내에서도 어, 아주 오랫동안 가고 싶은 여행지 일, 이 위를 다투는 곳입니다. 홋카이도, 옛날에는 우리나라에서 북해도라고 많이들 했었는데요. 일본 최북단에 있는 큰 섬이고 삿포로 들어보셨죠? 어, 맥주 생각이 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삿포로 시가 있는 곳입니다. 뭐 추운 곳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お元気ですか라고 해서 러브레터의 배경지가 되기도 했고요. 자, 그게 바로 홋카이도입니다. 그럼 오키나와는 뭐냐? 여긴 또 반대로 일본 최남단에 있는 섬이고요. 좀 더운 곳, 수영할 수 있고 서핑도 할 수 있고 아, 큰 수족관이 있는 바로 그게 오키나와가 됩니다.
자, 오늘 공부하게 되는 이 비교 표현, 비교 문형은 何々と何々とどちらが何々에서 뭐뭐랑 뭐뭐랑 어느 쪽이 뭐뭐예요 이런 표현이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형용사 과거형을 계속 공부하고 있다 보니까 과거 형태가 나왔지만 どちらが 뒤에는 현재형이 와도 상관없는 거예요. 뭐랑 뭐랑 어느 쪽이 좋아요 해도 되잖아요. 그쵸? 마찬가지입니다. 자, 良かったですか 이 부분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좋다라고 하는 이형용사의 기본형은 いい가 맞아요. いい. 그런데 본래 이거는 良い라고도 할 수 있고요. 원래 형태는 良い가 맞아요. 근데 良い보다는 いい가 발음하기 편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회화에서는 다 그냥 いい가 돼요. 하지만 우리가 문법적으로 접근할 때, 다시 말해 활용을 할 때에는 良い를 가지고 활용하셔야 돼요. いい를 가지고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꼭 기억을 해두세요. 良い가 기본이 돼서 그걸 가지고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았다라고 하는 과거형을 만들고 싶을 때, 그때에는 いい가 아니라 良い의 어간, 다시 말해 良い의 이를 뗀 よ에다가 かった를 붙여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よかった가 되죠. よかった. 이게 바로 좋았어, 좋았다가 돼요. 거기다가 です를 넣어주면 좋았습니다. ですか를 넣어주면 좋았습니까? 의문형이 되는 겁니다. 다시 가볼게요. 何々と何々とどちらが良かったですか? 이게 바로 뭐뭐랑 뭐뭐랑 어느 쪽이 좋았어요? 良かったですか?良かったです.よかった. 자, 요거 입에 뵐 수 있게끔 지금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나중에 가면 다 까먹고 いかったいかった 하시는데 よかった가 맞는 겁니다. 우리가 또 새로운 문형 공부하면 바로 응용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팔십일 페이지 응용 문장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양식이랑 일식이랑 어느 쪽이 맛있었어요? 라는 거 나와 있죠. 호텔 조식 같은 경우에 양식이랑 일식, 뭐 아니면은 한식이랑 양식 이렇게 고를 수 있고는 하니까, 그럴 때 야, 나 그 호텔 갈 건데 어느 게 더 맛있었어? 나 뭐 먹는 게 좋아? 뭐 이런 경우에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양식이랑 일식이랑 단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식은 洋食, 洋食라고 해요. 어, 그럼 선생님 일식은 日本食죠? 땡! 이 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일식은 和食, 和食라고 해요. 어, 왜요? 이제 왠지 설명을 하려면 이제 역사적인 배경까지 다 끌어와야 되다 보니까 여기서 좀 생략을 하되, 일단 일본스러운 일본 고풍의 뭐 좀 전통의 그런 것들을 살린 거는 이 화자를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목할 화, 뭐 온화하다 할 때 화, 이 화자인데요. 和食 이게 바로 일식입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그 일식이 바로 和食가 되고요. 앞으로 일본 가서 우리가 뭐 메뉴 고를 때에도 와후, 화풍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무슨 바람이고 이런 게 아니고 일본풍의, 일본식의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간장 베이스로 된 어떤 것들은 거의 이제 와후라고 하는 게 붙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 호텔 같은 경우에도 방 타입을 고를 때 洋室, 和室 이런 게 있는데 洋室가 양실이라고 해서 침대가 있는 방, 和室는 화실, 다다미가 깔려있고 이불 덮고 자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다는 뭡니까? 美味しい죠. 그러면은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洋食と和食とどちらが美味しかったですか?洋食と和食とどちらが美味しかったですか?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너무 잘해주셨어요. 이어서 두 번째 문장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가리키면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이거랑 그거랑 어느 쪽이 가벼웠어요? 이거, 이게 바로 これ, 그것은 それ, 가볍다가 軽い예요. 그래서 これとそれとどちらが軽かったですか?これとそれとどちらが軽かったですか? 야, 너 써보니까 이거랑 그거랑 어느 게 더 가벼웠어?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공부하고 있는 건 두 가지를 놓고 비교하고 있잖아요. 그럼 보통 답변할 때는 어, 뭐가 더 좋았어? 뭐가 더 맛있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답변은 오늘 배울 삼십 과에 나오기 때문에 그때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과에서 공부한 何々と何々とどちらが何々 요거는 사실 문법적으로 손색이 없는 아주 완벽한 문형이긴 한데 우리가 말할 때는 생략되는 것도 많고 좀 캐주얼하게 표현하다 보니까 짧게 말하곤 하거든요. 이제 그거 같이 알려드릴게요. 何々と라고 해서 と를 그냥 한 번만 쓰고 どちら 대신에 どっち를 써가지고 何々と何々どっちが何々 이렇게 말하곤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야, 이거랑 이거 어느 게 더 귀여워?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때는 これとこれどっちが可愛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음, 존댓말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これとこれどっちが可愛いですか? 그럼 이거랑 이거랑 어느 게 더 귀여워요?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우리가 남의 말 들을 때에도 어, 알아듣기 좀 쉬울 겁니다. 사실 입문 단계에서는 단어가 조금만 달라지고 뭔가 문형이 바뀌기만 하면 다른 말 같고 아예 들리지도 않고 좀 당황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何々と何々どっちが何々라는 문형도 같이 있다. 요거는 회화체에서 많이 쓰더라. 이 정도만 숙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팔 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이 페이지 펴주시고 같이 읽어볼게요. 子供の時から背が高かったの?子供の時から背が高かったの? 어렸을 때부터 키가 컸어? 아, 어렸을 때도 크고 크면서도 계속 크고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렸을 땐 작았는데 중고등학교 때 갑자기 커지는 그런 사람도 있고요. 어렸을 때도 작고 꾸준하게 작은 저 같은 사람도 있고요. 다양하죠? 자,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어렸을 때를 표현하는 게 바로 子供の時예요. 子供の時. 직역하게 되면 아이 때, 어린이 때란 뜻인데요. から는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부터라는 의미를 갖는 조사였죠. 그러니까 고도모노 도키카라 이게 바로 어렸을 때부터, 어, 어린이였을 때부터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뒤에 나오는 背が高かったの 요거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가 크다라고 하는 기본형이 바로 背が高い예요. 背が高い. 어? 高い 이거 높다랑 비싸다잖아요. 맞아요. 우리는 키를 규모로 얘기한다면 일본에서는 높낮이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背が高い 직역하면 키가 높다죠. 이게 우리가 말하는 키가 크다예요. 그럼 선생님, 키가 작다는 낮다에 해당하는 低い를 쓰는 게 맞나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키가 작다가 背が低い,背が低い가 됩니다. 이게 기본형이고 이걸 과거형으로 바꾸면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여줘야 되니까 背が高かった,背が高かった 이게 키가 컸다. 背が低かった 이게 바로 키가 작았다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붙는 の는 종조사라고 해서 어, 뭔가 궁금함을 자아내는 뭐뭐인 거야에 해당하는 게 바로 이 の입니다. 없다고 해서 어, 의미 전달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조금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만든다면 の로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子供の時から背が高かったの 이게 바로 어렸을 때부터 키가 컸던 거야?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과에서는 이형용사의 반말체 과거 의문형을 공부하고 있는 건데 팔십삼 페이지에 응용문제 첫 번째 보시면요. 바 자리도 좁지 않았어 라고 해서 뭐뭐 하지 않았어? 갑자기 부정형이 나와요. 당황하셨죠? 당황 안 하셨어요? 어, 너무 죄송합니다. 저의 실수입니다. 아직 공부하지도 않은 문형을 껴넣는 바람에 혼란을 좀 일으켰을 수 있는데 이 자리는 바 자리도 좁았어 라고 해서 부정형이 아니라 긍정형이 와줘야 됩니다. 제가 여러 번 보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가끔 생기네요. 너무 죄송하고요. 여기는 좁았어 라고 하는 긍정형이 와줘야 돼요. 일단 바 자리, 이게 바로 가운따세기가 됩니다. 가운따세기. 어, 선생님 다치라고 안 해요? 그거 일본어인 줄 알았는데. 어, 근데 일본에서는 이 가운따세기를 다치세기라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일본은 서서 마시거나 서서 먹는 그런 가게가 되게 많아요. 다치노미, 다치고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아마 거기서 다치가 온 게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이 바 자리는 가운따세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아시면 되겠고요. 좁다가 바로 狭い예요. 狭い. 문장 만들게 되면은 カウンター席も狭かったの, カウンター席も狭かったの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책이 나와 있는 거는 부정형이어서 그거는 뒤에 나오니까 그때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원래 머리가 짧았어? 야, 그러고 보니 너 원래 머리 짧았었어? 이런 문장이에요. 자, 원래가 もともと입니다. もともと. 그 다음 머리. 머리가 이 헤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헤어잖아요. 우리도 머리카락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머리 하듯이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머리카락의 정확한 단어는 髪の毛,髪の毛, 毛가 털이거든요. 음, 그런데 그냥 髪라고 줄여서 부릅니다.
자, 그 다음 짧다는 短い예요. 문장 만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もともと髪が短かったのもともと髪が短かったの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럼 이십구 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팔십사 페이지 펴주시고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ポケベル懐かしいね. ポケベル懐かしいね. 삐삐 그립네. 어, 이제 삐삐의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런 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제 진짜 삐삐가 내 눈앞에 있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ポケベル 볼게요. 이거는 ポケットベル라고 해서 포켓에 있는 벨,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삐삐가 되는 거고요. 우리 포켓몬 하잖아요. 그것도 포켓 몬스터의 줄임말, 포켓몬이 포켓몬인 거예요. 포켓에 있는 괴물이다 이런 거죠. 어쨌든 이 포케베르, 삐삐, 어, 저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 어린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엄마가 안 사줬을 뿐인데, 이걸 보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다양해서 쓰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게 도대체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ポケベル懐かしい 할 때 이 懐かしい가 그립다, 생각난다, 뭔가 회상하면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 보면서도 쓸 수 있고요. 노래 들으면서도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 싸이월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비지엠들 있잖아요. 그거 들으면서 아, 懐かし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또 옛날에 다니던 학교 가가지고 本当懐かしいね 하면서도 이 懐かしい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겁니다. 懐かしい 뒤에 나오는 ね는 종조사라고 해서 공감 또는 확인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야, 진짜 그립다, 진짜 그립네, 이런 뉘앙스를 더해주고 싶을 때 ね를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종조사 ね는 여기서처럼 반말체 뒤에 붙일 수도 있지만 높임체, 존댓말 뒤에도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ポケベル懐かしいですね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삐삐 그립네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번 과는 사실 새로운 문형이라기보다는 일종의 리액션이기 때문에 쓰는 것도 좋지만 따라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팔십오 페이지 첫 번째 문형 보겠습니다. 벌써 어둡네. 이제 밖을 보면서 하는 말이죠. 야, 벌써 어둡네. 뭐가 될까요? 벌써가 もう가 되고요. 어둡다가 暗い예요. 그래서 もう暗いね,もう暗いね. 만약에 존댓말로 하고 싶으면 もう暗いですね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맛이 조금 싱겁네. 자, 맛이 싱겁다. 이게 바로 味が薄い라고 합니다. 味가 맛이고요. 薄い는 원래 얇은 것도 되고 옅은 것도 돼요. 자, 맛이 옅은 거, 그래서 이게 맛이 싱겁다가 되는 겁니다. 조금이라고 하는 거는 뭐 ちょっと도 되고 少し도 돼요. 그래서 味が少し薄いね,味が少し薄いね 먹으면서 할 수 있는 말이겠죠. 자, 싱겁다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좀 간이 좀 세거나 아, 그럴 때 이 반대말 쓸 수 있겠죠. 薄い의 반대는 濃い가 돼요. 진하다, 농후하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味が濃い, 이게 바로 맛이 진하다, 다시 말해 좀 간이 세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종조사 네가 입문 단계에서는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뭐 중급에 가서도 완벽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우리도 왜 뭘 먹었을 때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도 충분하지만 맛있네요 이게 좀 자연스럽잖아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오늘의 마지막 과 삼십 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팔십육 페이지 펴주시고 제목 보겠습니다. こっちの方が甘いよ.こっちの方が甘いよ. 이쪽이 더 달아. 자, 그래서 드디어 비교 표현에 해당하는 답변, 그 문형을 공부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장 봅시다. こっちの方에서의 こっち, 이게 바로 こちら랑 같은 의미를 갖는 이쪽이란 뜻입니다. 아까 비교 표현 공부할 때どちら 대신 どっち를 쓸 수 있다고 했죠? 마찬가지예요. 이쪽이 훨씬 더 캐주얼합니다. 어, 사실 글자를 쓴, 써놓고 보면 こちら도 세 글자고 こっち도 세 글자여가지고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실제로 발음할 때 こちら 이건 삼음절이고 こっち 이거는 이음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짧으면 짧을수록 구어체, 회화체에서 발달합니다. こっちの方에서 무슨 무슨 ほう 이게 바로 뭐뭐 쪽, 뭐뭐가 더 이런 뜻이고요. 뒤에 나오는 甘いよ, 甘い가 달달한 의미를 갖는 이형용사 기본형이고 맨 마지막에 붙는 よ가 정보 전달을 하는 종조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더 달아. 그러니까 상대가 모른다고 생각하고 알려줄 때 그때 よ를 붙이면 자연스러워요. こっちの方が甘いよ. 야, 이게 더 달아. 이거 먹어봐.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번 과도 반말체라 좀 짧죠? 바로 응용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시면은 밖이 더 시원해. 바깥쪽이 더 시원해 라고 알려줄 때예요. 바깥이 바로 外가 됩니다. 그 뒤에 뭐뭐 붙여주면 돼요? 何々の方が 시원하다는 涼しい예요. 그리고 알려줘야 되니까 よ를 붙여서 外の方が涼しいよ.外の方が涼しいよ. 야, 안이 더 답답하고 더운 것 같아. 우리 밖에서 먹자 이럴 때 外の方が涼しいよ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테이블이 더러워. 그러니까 몸 모르고 앉아가지고 먹으려고 하니까 야, 야, 안 돼, 안 돼. 테이블 더러워. 이것도 알려주는 겁니다. 테이블은 그냥 テーブル 하시면 되고요. 더럽다가 汚い예요. 汚い. 자, 그 뒤에 よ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テーブルが汚いよ.テーブルが汚いよ. 그리고 말할 땐 사실 조사 가능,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テーブル汚いよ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종조사 よ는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모른다고 생각하고 알려줄 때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듣는 사람이 조금 기분이 나쁠 수도 있다. 음, 다 그렇다 이런 건 아닌데 어, 상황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그런 경우도 생긴다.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언어의 문제라기보다는 어쩌면 좀 사회성과 연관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요. 이거는 많은 예문을 통해 그리고 실제 소통하는 걸 보면서 자연스럽게 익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그냥 아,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구나 정도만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 강까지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하시죠? 그럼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질문이 생기시면 언제든 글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